혁거세가 왕위에 오른 지 한 해가 지나자 그의 통치는 마치 거친 강물을 잠재우는 달빛 같았다. 여섯 마을 아라골, 돌산골, 고허촌, 구리촌, 대수촌, 지타촌. 서로 다른 언어와 풍습, 오랜 불신으로 갈라져 있던 그들은 이제 하나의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다. 사로국. 사람들은 스스로를 사로국의 백성이라 칭하며 아침마다 하늘을 향해 절을 올렸다. 태양의 왕이여, 오늘도 우리를 비추소서. 수도 서라벌. 혁거세는 마을 한가운데 강과 산이 만나는 기름진 평야를 살펴보았다. 그곳에는 봄마다 진달래가 피어 먼 곳에서도 붉은 빛이 번져 보였다. 이곳이 우리의 심장이 될 것이다. 그는 그 땅을 서라벌이라 이름 지었다. 서쪽에 진달래가 흐드러진 도시라는 뜻이었다. 서라벌에는 왕궁이 세워지고 촌장들이 머물 회당이 지어졌다. 백성들은 작은 초가집을 지어 도시에 모여들었고 하루가 다르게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가 늘어났다. 농사의 부흥. 사로국에는 기근이 잦았다. 그러나 혁거세는 논마다 수로를 잇고 강가에는 둑을 쌓게 했다. 물이 있어야 쌀이 있고 쌀이 있어야 백성이 살 수 있다. 그의 말 한마디에 백성들은 동이 트기도 전에 들판으로 나갔다. 바람이 불어 벼들이 물결칠 때 사람들은 손을 모아 왕을 향해 기도했다. 혁거세 폐하 감사합니다. 통합의 법. 무엇보다도 큰 변화는 말이었다. 여섯 마을은 저마다 다른 언어를 썼기에 촌장 회의조차 통역 없이는 불가능했다. 혁거세는 각 마을에서 말을 가장 잘 아는 자들을 불러 모았다. 그들과 밤낮으로 회의를 거듭한 끝에 여섯 마을의 말을 하나로 묶는 공통 언어를 만들어냈다. 우리는 이제 같은 말을 쓰는 하나의 백성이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가까워졌다. 왕의 고민. 그러나 밤이 되면 혁거세의 마음은 무거워졌다. 왕궁 뒤편 작은 언덕에 서서 그는 북쪽 하늘을 바라보았다. 저 산맥 너머에는 아직도 수많은 부족들이 살고 있었다. 동쪽 바다 너머에도 그는 알 수 없는 땅이 있음을 직감했다. 이 작은 나라로는 부족하다. 더 큰 힘을 길러야 한다. 그의 심장은 늘 쉼없이 뛰었다. 아버지라 부를 이도, 어머니라 부를 이도 없는 삶. 오직 하늘만이 그의 부모였고 이 땅의 백성만이 그의 자식이었다. 왕과 왕비. 밤이면 아령은 조용히 그의 곁으로 다가왔다. 달빛 아래 그녀의 얼굴은 늘 신비로웠다. 폐하, 오늘도 언덕에 계시옵니까? 혁거세는 미소 지었다. 그 미소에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과 왕의 고독이 함께 담겨 있었다. 아령, 나는 늘 이곳에 있을 것이오. 이 나라의 끝을 보고 싶소. 알영은 그의 손을 잡았다. 폐하, 나라의 끝이란 없습니다. 하늘이 끝나지 않듯 땅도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백성의 마음은 지금 폐하의 발밑에 있사옵니다. 혁거세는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동자에는 달빛이 반짝이고 있었다. 거대한 뜻. 그날 밤 그는 잠들기 전 하늘을 향해 속삭였다. 하늘이시여, 저에게 더 큰 뜻을 주시옵소서. 그의 꿈속에서 거대한 용이 강 위를 날아올랐다. 용의 등 위에는 수많은 깃발들이 나부꼈고 그 깃발에는 모두 신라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새로운 이름. 아침이 밝자 혁거세는 왕궁의 북쪽 문을 열고 나왔다. 백성들이 길가에 늘어서 그를 맞이했다. 그는 크게 선포했다. 이제부터 사로국은 신라라 부를 것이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다. 신라 새로운 별이 떠오르는 나라. 우리는 이제 새로운 왕국의 백성이다. 전쟁의 그림자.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북쪽의 말갈족과 동해안의 해적들이 사로국의 번영을 탐내기 시작했다. 혁거세는 다시 칼을 들었다. 그의 눈빛은 불길 같았고 그의 심장은 태양처럼 뜨거웠다. 하늘이시여, 이 땅을 지키게 하소서. 그리고 더 넓은 하늘 아래 우리 백성이 살게 하소서. 그의 숨결마다 나라의 운명이 흔들리고 있었다. 끝없는 시작. 신라는 이제 막 첫걸음을 내디뎠을 뿐이었다. 혁거세의 눈동자에는 저 동쪽 바다 너머까지 끝없이 펼쳐진 별들이 빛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별빛은 그의 등에 보이지 않는 날개를 달아주고 있었다.